안녕하세요. 악동 하이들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요, 바로 키배치, 감도, 설정 화면까지 등등을 알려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고! 어, 얘 봐라. 설정 가셔서 음, 이렇게 원활해서 울트라 그리고 삼량으로 하고요. 이거 그냥 음, 생량 모드는 그냥 건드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화면 밝기는요 최대로 하시고요. 어, 현재 값 오십. 그냥 이것도 최대로 해주세요. 그냥 키배치는 그리고 촬영은 건너뛰고요. 감도 카메라 감도 음, 아, 나 진짜. 스코, 아닌데. 이거 아닌데. 아, 스코프 모드 감도. 자이로스코프 감도. 끝. 음, 스코프 설정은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습니다. 스코프 설정은 무조건 이걸 켜지, 켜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비상 파란색으로. 그리고 일본어는 못하신다면 여기다가 이 육구사사 칠육일칠 공사 이거를 친구, 친구창에다가 눌러서 더하기 버튼 누르시면 제 번호를, 제 그걸 숫자를 누르시면 제가 나옵니다. 친추 많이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.